해병대가 빨간색이라서 박문각도 빨간색이고 <laughs> 그래서 좀 끌려서 선택한 것도 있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여덟 살 최다인입니다. 저는 올해 오월 삼십일일까지 해병대에서 중사로 복무를 하다가 오월 삼십일일에 전역 후 사 개월 이십육 일 공부해서 동차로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원래 부동산에 좀 관심이 있기도 했고 아무래도 제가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했다가, 했다 보니까 좀 평생 직장을 할 수 있는 거를 찾았는데 이제 그렇게 찾다 보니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의 매력을 많이 느끼게 돼서 그래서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여섯 시 삼십 분에 이제 보통 일어나서 일곱 시에 스터디 카페에 들어가서 열두 시까지 스터디 카페에서 보통 공부를 했습니다. 밥도 스터디 카페 휴게실에서 밥을 먹고 쉴 때도 스터디 카페 의자에 앉아서 쉬고 눈 떠서부터 눈 감을 때까지 정말 공부만 해서 이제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열두 시간 정도 순공부 시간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은 공인중개사를 사랑하는 모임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언급이 많이 돼서 좀 믿음이 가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공부 시작하기 전에 이제 거기에 단기로 붙으신 분들도 다 박문각을 수강을 하셨다 하셔가지고 박문각을 선택했습니다. 저는 기출 올패스를 선택을 했는데 이제 이유는 일단 가장 많은 강의를 수강할 수 있었던 것도 있었고 평생회원 같이 계속 갱신을 할 수 있는 걸 하게 되면 제가 좀 공부를 덜 열심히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일 년 만에 끝나는 기출 올패스를 선택했습니다. 제일 도움이 됐던 가장 큰 거는 한 교수님을 쭉 밀고 나갔다는 거, 중간에 바꾸지 않았다는 거, 그런 거를 이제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면 학개론 같은 경우는 김백준 교수님 강의가 거의 개그 콘서트보다도 더 재밌을 정도로 강의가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김백준 교수님을 믿고 가면은 팔십 점은 그냥 나올 수 있지 않을까? 시키시는 대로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, 민법 같은 경우는 처음 하는 사람들이 했을 때 가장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과목인데 김덕수 교수님이 시키시는 것처럼 동그라미를 치면서 공부를 하면 문제 푸는 방법을 깨달을 수 있게 돼서 민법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공법 같은 경우는 핵심 암기사항이라는 특강을 그것만 들어도 사십 점 이상, 뭐 많게는 육십 점까지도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좋은 특강이 또 있어서 그런, 그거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중개사법 같은 경우는 전 정지훈 교수님의 노래로 배우는 중개사법, 시험장에서 진짜 실제로 귀 옆에서 노래를 불러주시더라고요. 그, 그 정도로 굉장히 재밌고 유쾌한 강의여서 중개사법은 이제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하면 될 것 같고, 공시세법 같은 경우는 박은모 교수님이 일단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시거든요. 그래서 강의 들을 때 집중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박은모 교수님 강의 듣고, 세법에 정석진 교수님이 반복을 정말 많이 해주세요. 그래가지고 정석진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 따로 복습을 하-, 하지 않아도 될 정도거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냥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
근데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니까 이제 박문각 홈페이지에 김백준 교수님께서 공부하는 방법이나 공부 시간에 대한 영상을 찍어주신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보면 하루에 한 과목만 공부를 하라고 해주셨고, 그리고 뭐 삼 개월 동차를 붙으려면은 몇 시간씩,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를 하면 된다, 이런 강의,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, 영상을 보고 공부 방법을 잡는 거나 그리고 자신감을 얻는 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스물여덟 살인데 이십팔 년 인생 가장 열심히 살지 않았나. 주변에서 들었던 소리도 그렇고 제가 느끼는 바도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아마 서울대를 갈 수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쨌든 합격해서 너무 뿌듯하고, 그리고 공부를 하면서 뭐 학원에서 만난 분들이나 인터넷 강의 같이 듣던 분들이나 이제 공부뿐만 아니라 소중한 인연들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이 중개사 시험이 저에게 여러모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삼십사 회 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, 제가 해병대 출신인데 저희 표어 중에 안 되면 될 때까지라는 표어가 있습니다. 그 말 계속 생각을 하시면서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하시면 다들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